안녕하세요. 나의 사랑하는 책 김동리입니다. 오늘은 오스왈드 챔버스 목사님의 주님은 나의 최고봉 가운데 8월, 9월, 10월의 글 가운데 일부를 보겠습니다. 코로나19로 이제는 마스크가 일상이 됐습니다. 가능하면 접촉을 피하고 줄이는 비대면 시대입니다. 교회는 예수님의 몸입니다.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라면 이 비대면만큼 괴로운 것이 없습니다. 먼저는 하나님과 대면해야 살 수 있기 때문이고, 또 그리스도의 몸끼리 얼굴을 마주보며 교제하는 시간이 줄어들수록 믿음도 건조해질 가능성이 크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과 대면하는 것을 챔버스 목사님 표현대로 바꾸면 하나님과 인격적으로 만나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입니다. 마스크를 쓰고 사람 사이에 거리 두기는 해야겠지만 하나님과 대면하는 시간을 더 갖고 또 허락되는 범위 안에서 그리스도의 몸끼리 말씀을 나누고 예수님을 자랑하며 살아가는 지혜가 열리기를 기대합니다. 하나님과의 대면을 강조하는 오스왈드 챔버스 목사님의 통찰을 함께 보겠습니다. 주님은 주께서 우리에게 기다리라고 하신 그곳에서 일하십니다. 기다림이란 가만히 손을 접고 앉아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법을 배우는 것입니다. 기독교의 중심은 우리가 하는 일이 아니라 우리가 유지해야 하는 하나님과의 관계입니다. 그 관계에 의해 모든 주변 상황이 바뀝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전부입니다. 사람은 가난 속에서도 교만해질 수 있습니다. 자신이 아무것도 아니라는 자아의식이 너무 커져서 결국 예수님의 부르심까지 거절할 정도가 되어 예수님의 제자가 되지 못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내가 궁핍하다는 그 의식마저도 주님께 내려놓고 있습니까? 이렇게 하지 못하면 이 부분을 통해 실망이 들어오게 됩니다. 매일 잠을 깨는 첫 순간에 당신의 문을 활짝 열고 주님이 들어오시도록 하는 것을 배우지 않으면 당신은 온종일 잘못된 차원에서 일하게 될 것입니다. 기도는 상황을 바꾼다는 말은 맞지 않습니다. 기도는 나를 바꾸며 나는 상황을 바꿉니다. 기도는 외부적인 것들을 바꾸는 것이 아니라 사람의 성향을 바꾸어내는 놀라운 기적을 일으키는 역사입니다.
거룩은 당신의 발걸음이 더럽혀지지 않는 것이고 당신의 혀로 더러운 것을 말하지 않는 것이며 머리로 더러운 생각을 하지 않는 것을 의미합니다. 참으로 생각할 수 없는 일들이긴 하지만 실제로 발생하는 일들이 있습니다. 성도들이 모든 사역을 주님께로 항복시키기보다 전혀 훈련되지 않은 인간의 냄새나는 속성을 가지고 하나님의 일을 하려고 한다는 사실입니다. 지금은 기도할 시간도 없고 성경 읽을 시간도 없습니다. 아직 신앙생활을 할 기회가 오지 않았습니다. 그때가 되면 저도 잘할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당신은 그때가 되어도 바른 신앙생활을 하지 않을 것입니다. 위기가 찾아왔을 때 선교 군수품을 사용할 줄 아는 능력을 소유한 성도는 평소에 보이지 않는 개인적 예배의 삶을 살아왔던 자들입니다. 사탄은 우리가 죄를 짓도록 유혹하는 데 그치지 않고 우리의 관점을 바꾸려고 합니다. 당신은 뭔가 큰 것을 포기해야 한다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당신에게 작은 뭔가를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영적 삶의 시험은 내려올 줄 아는 능력입니다. 만일 우리가 오르는 능력만 있다면 뭔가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정죄는 내가 죄의 유전과 함께 태어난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죄의 유전으로부터 구원하러 오셨다는 것을 깨달았으면서도 주님을 거절한 것에 대한 것입니다. 주님을 거절하는 그 순간부터 나는 멸망의 인침을 받게 됩니다. 죄는 근본적으로 관계입니다. 그릇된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의도적이고 강력하게 하나님으로부터 독립하려는 그릇된 존재 상태가 죄입니다. 선교 헌신의 핵심은 이 세상에 살면서도 세상 그 어느 것에도 마음을 두지 않고 오직 주님께만 마음을 두는 것입니다. 그러면 주님께서는 내 마음을 붙드시고 일상적인 일들 가운데 놀랍도록 부지런히 역사하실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하나님을 위해 아주 예외적인 일들을 해야 한다는 생각이 깊게 박혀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잘못된 생각입니다. 우리는 평범한 일들 속에서 예외적인 존재가 되어야 합니다. 선교사에게 가장 큰 도전은 사람이 구원받기 어렵다거나 신앙을 버리는 자들을 다시 돌아오게 하기가 어렵다거나 무관심과 냉담이 너무 깊다든지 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예수 그리스도와의 인격적 관계를 끊임없이 유지하느냐 하는 것입니다. 늘 문제를 집중하게 하고 상황과 환경에 집중하게 하는 악마의 유혹을 조심하라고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 오직 예수님과의 관계가 제대로인지 늘 예수님의 생각을 듣고 예수님의 생각을 알아차리는 그 친밀함이 있는지 확인하면서 살라는 말씀 같습니다. 문득 침묵이라는 단어를 임마누엘로 설명한 어떤 글이 생각났습니다. 침묵은 조용히 홀로 있는 시간이 아니라 예수님과 단 둘이 있는 시간이라는 말입니다. 예수님의 뜻을 쉽게 알아차리는 관계는 예수님을 사랑함으로 시작되고 예수님을 사랑하는 것은 내가 얼마나 비참하고 가망 없는 존재인지 깨닫는 것에서 시작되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과 분리돼 독립적으로 무엇을 해보려는 그것이 죄다. 예수님과 관계가 끊어지는 것이 곧 죄라는 오스왈드 챔버스 목사님의 말씀이 특히 마음에 다가옵니다. 그리고 사탄은 죄를 짓도록 유혹도 하지만 아예 우리의 관점을 바꾸어 버리려고 한다는 문장도 마음에 많이 남습니다. 다양성을 명분으로 악을 악이라 말하지 못하도록 말을 바꾸고 용어를 바꾸고 생각을 바꾸어 버리도록 한다는 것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과 주변에 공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에 대한 사랑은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습니다. 감사합니다.